교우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30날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시편 43편 1절부터 5절입니다. 시인은 원수의 억압으로 인해 심한 고통과 슬픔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어찌해서 이런 고난을 겪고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이거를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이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반문하였습니다. 그러나 3절에 보면 이제 시인의 탄식은 변하여 주의 빛과 진리를 보내사 나를 인도하소서라는 믿음의 기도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결단을 합니다. 이제 시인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려줬다는 생각에 하나님과 따지던 마음을 회개하며 자신의 영을 향해 말합니다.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라며 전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자신의 영을 향해서 반문합니다. 그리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영을 향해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분들, 고난 가운데서 불안을 이기고 하나님께 나아간 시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걱정스러운 환경에 처해 있습니까? 불안에 떨지 마시고 영혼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영혼을 향해 어찌하여 불안해하며 어찌하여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가 선포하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주장하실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걱정스럽고 불안해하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환경에 지지 않고 우리 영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라고 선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환경을 주장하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교우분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